두려움을 없애려 하면 도망치게 되지만 두려움과 함께 가겠다고 마음먹으면 길이 열린다. 우리는 늘 두려움을 없애고 싶어 합니다. 중요한 일을 앞두고 사람들 앞에 서야 할 때, 새로운 시작을 결심할 때. 하지만 두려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. 그 감정은 내가 중요한 일을 하려는 순간마다 늘 찾아옵니다. 진짜 용기는 두려움을 지우는 게 아니라 두려움을 아는 채로 한 걸음 내딛는 데 있습니다. 두렵지만 해보겠다는 그 마음이 나를 성장으로 이끌어줍니다. 오늘의 마음 질문입니다. 영상을 잠시 멈추고 나에게 질문과 답을 해보세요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나는 요즘 어떤 두려움 때문에 발걸음을 멈추고 있나요? 두 번째 질문입니다. 그 두려움과 함께 한 걸음 내딛는다면 어떤 변화가 시작될까요? 오늘의 마음 연습입니다. 오늘 하루 작은 일이라도 두려움을 아는 채 시도해보세요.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두렵지만 그 두려움과 함께 걸을 수 있다. 두려움은 나를 막는 벽이 아니라 내가 중요한 길 위에 서 있다는 표시일지도 모릅니다.